여러분 안녕하세요. 능률 김성곤 1과 2과 중간고사 교과서 시험 범위 끝내고 지금 수능특강 light로 왔습니다. 수능특강 light는 중간고사 시험 범위 1강, 3강, 4강을 먼저 하고 시간이 나면 다시 2강을 하고 5강 이런 식으로 나가겠습니다. 일단 시험 범위 1강, 3강, 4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게이트웨이는 빼고 거의 게이트웨이는 안 나옵니다. 그래서 1번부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시간 나면 게이트 할게요. 자, 해봅시다. 그러고 이거는 이번 3월 달에 시험을 쳐봐서 알겠지만 그야말로 여러분들의 목표 수능을 치기 위한 연습입니다. 이게 뭐 문제를 보는 방법 이걸 가르쳐 주는 거니까 살풋 목적을 나타내는 것은 어떻게 시험을 쳐야 하나, 무조건 다 하면은 뭐 잘 보겠지만 70분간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어떻게 효율적으로 하나 팁을 잠깐 주고, 내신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요 해석을 또박또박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스스로 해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혼자서 해석할 수 있는 그날까지 해석법을 배웁시다. 그러면 자, exercise 1. 이건 목적에 관한 것이죠. 그죠? 그러면 문제를 딱 본다. 목적 문제 나오면 쉬운 겁니다. 그러면 이제 수능 팁을 드릴게요. 이거는 수능 팁 잠깐 주고 뭐 해석을 할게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위에서 두 문장 정도, 밑에서부터 한 세 문장 정도를 이렇게 표를 해 놓으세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뭐에 대한 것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여기서는 최대한 아는 만큼 한국말로 해야 됩니다. 여기와 여기는 최대한 한국말로 해석해야 되고, 여기는 거의 뭐 요 앞에 대해서 설명이니까 영어로 빨리 읽어 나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국말로, 여기는 그걸 저걸로 수능 칠 때입니다. 지금 내신은 아닙니다. 여기는 영어로 읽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고 여기에서 뭘 잡냐? 뭐에 대한 것? 요 도대체 뭐에 대한 것을 쓰려고 하는데 뭐에 대한 것? 그래서 어쨌다고 요겁니다. 그래서 어쨌다고. 뭐에 대해서 쓸 건데 그래서 어쨌다고입니다. 그리고 딱 여기를 보세요. 요 밑에 1, 2, 3, 4 선 요게를 딱 볼 때 한국말로 되어 있다. 그것은 여기에 대한 힌트입니다. 힌트. 지금 내시는 그런 거 아니랬죠. 지는 수능 팁입니다. 한국말이 있으면 요걸 반드시 읽으세요. 그러면 여기에 나오는 단어들이 추측이 됩니다. 우리 뇌가 참 이렇게 겐또를 잘 칩니다. 겐또 일본 말이죠. 추측을 잘합니다. 그래서 이거 한국말 있으면 반드시 읽어주세요. 지금 이제 봅시다. 이제 그거 팁이고 가봅시다. 뭐가 어쨌다고 이렇게 갑니다. 요걸 읽을 때 도서의 다음 판본에 이렇게 딱 해가지고 뭐가 어쨌다고 합니다.
도서의 다음 판본에 추가할 내용을 잡으려고 여기 앞에 부분, 여기 앞에 부분, 여기 뒤에 부분입니다. 푸들 애완견 미용법을 소개하는 도서를 홍보하려고, 푸들 애완견을 다루는 전문가 양성 과정을 소개하려고, 도서 출판 제안서를 검토해볼 의향이 있는지 물어보려고, 도서에 자신의 애완견 매장 소개를 넣어줄 것을 부탁하려고. 그러면 딱 봐도 뭐 책하고 책이 있고 푸들 애완견 뭐 이런 거네. 감이 잡히죠. 내신은 아니라고 했어요. 6월달 모의고사 칠 때 이제 활용 많이 하세요. 그러면 여기서 도서, 도서, 도서가 세 개니까 거의 도서 부분에 대한 것일 것입니다. 자, 봅시다. 그러면 해석해 나갑시다. 자꾸 이렇게 문제 푸는 방법 들어놓으면 나중에 시험 치기 쉬워요. 그리고 독해를 잘 해놓으면 내용도 기억이 잘 납니다. 번역판 외워봤자 머리에 잘 안 남아요. 선생님들은 결국 변형해서 내는데 또 문제 많이 풀 필요 없어요. 독해 딴실하게 해놓으면 어떤 문제가 나와도 풀 수 있어요. 혼자서 독해할 수 있는 그날까지 선생님 따라오면 쉽습니다. 독해, 그죠? 그럼 해봅시다. 목적 하면 아, 뭐가? 항상 여기에서 시간을 쫙 드려야 됩니다. 수능 칠 때 지금 내신은 다 해석합니다. 자, 봅시다. 아무리 키우려 해도 안 됐어요. 이거 본문 나온 게 없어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나는 notice 알아차린다. 항상 주어 동사 잡으라 했죠. 나는 안다. notice 안다. notice 안다 정도로 하세요. 그랬는데 뒤에 다시 주어 동사가 나타난다. 그러면 이건 뭡니까? 여기에 목적절을 나타내는 that가 생략된 거다. 그죠? 그러면 주어 동사 나는 안다 that를인데 that의 내용입니다. 여기에. 그러면 이거는 뭐 뭐 하는 것을 뭐 뭐라고 요 둘 중에 하나 입에서 나오는 대로 하면 됩니다. 그럼 해봅시다. 나는 안다. 뭐 네가 에디터다 아니고 에디터라는 것을 됐죠. 그럼 보세요. 나는 안다. 네가 에디터라는 것을 요겁니다. 힌트. 그러면 I, you 이런 거 나타나면 정체를 반드시 옆에 정리를 해 놓으세요. 얘는 편지 쓴 사람이고 you는 미스터 존이죠. 그죠? 근데 이 사람이 뭡니까? 에디터다. 그죠? 에디터. 뭐 책 편집하는 사람입니다. 에디터. 이러면서 쭉 그 단어도 금방 외워져요. 그러면 이제 또 for 전명구 다 쫙 가니까 전치사 앞에까지 하면은 대문자로 이렇게 누워 있는 것은 책 제목입니다. 그런데 문법적으로 보면 how to raise 어떻게 의문사 to 부정사는 어떻게 해라 했습니까? 1번 지 이렇게 해라 했죠. 어떻게 기르는지를 위한 에디터. 푸들을 요건 요거의 목적어죠. 어떻게 기르는지에 대한 에디터. 요 책의 에디터라는 것을 내가 알고 있다. 그러면 new는 에디터다. 그죠? 뭐 for fun 요것도 누워 있으니까 책 제목이죠. Fun and profit 재밌고 어떤 수익을 내기 위한, 그죠? 그 다음 by Sue Smith 뭡니까? 요거는 누구에 의해서 쓰여진 겁니다. 이 사람이 쓴 것이 아니고 이 사람은 책을 발행한 사람이고 수 스미드가 작가입니다. 요 사람에 의해서 쓰여진 요 책 됐죠? 그러면 이게서 이 I라는 사람이 편지 쓰는 사람인데 에디터한테 뭘 쓰네. 이렇게 하면 너는 consider 하면은 뭡니까? consider. 너는 생각해 줄래? 입니다. 생각하다입니다. 생각하다인데 생각할 것이냐? 생각해 줄래? 이 말입니다. 자, 동명사나 to부정사는 중학교 됐죠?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데 앞에 이 동사의 성질에 따라서 이 동사가 플러스일 때, 좀 좋은 내용일 때는 to 부정사가 목적어로 오고 그렇게 잡으면 쉽습니다. 이 동사가 좀 마이너스일 때 동명사가 온다. 이렇게 기억을 하세요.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주로 뭐 안 좋은 거, stop 뭐 이런 거, 끝내다 뭐 이런 거, 플랜 같은 거는 좋은 거죠. 그러니까 to 부정사가 올 것이고, 그러면 consider 생각하는 거 좋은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건강을 해치도록 생각하는 겁니다. 너무 깊이 생각하는 거니까 동명사 온다. 불면증 오는 생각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니 생각해 줄래? Looking at 보는 것을 생각해 볼래? 뭘 보냐 하면 a proposal입니다. 제안서를 보는 걸 한번 생각해 볼래? 뭐를 위한 제안서? Poodle book, 푸들북을 위한 proposal 제안서입니다. 그죠? 또 명사가 있는데 that이 나타났다. 그러면 명사가 있고 that이 나타나면 이거는 여기 선행사일 가능성이 많으니까 뒤를 딱 이렇게 가로를 쳐보라 했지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주어가 없다. 동사가 바로 나타난다. 그러면 요거는 주격 관계대명사. 얘가 단수면 단수 뭐 이렇게 가죠. 그러면은 가로를 쳐봅시다. That 뒤를 focuses 해갖고 3인칭 단수 현재형이 나왔네요. 그러면 여기 단수니까 요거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다. 그죠? 주격 관계대명사는 절대 생략하지 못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어떻게 해석해라 했어요? 푸들책 무엇이냐 하면 포커스된 포커스된, 그죠? 포커스한. 바로 선생님 바로 영어로 하죠. 포커스한. 포커스한 책입니다. 그죠? Focus on 해갖고 어디에 초점을 맞춘. 어디에 초점을 맞췄냐면 헬스 하나 해결하고 그 다음 뒤에를 보세요. 칸마니까 아, 요거 나열이네. 이렇게 하는 거다. 그죠? 그럼 요거는 그냥 마음 편히 빡 가면 됩니다. Health, obedience, grooming 뭐 요런 것들이네. 이렇게 가면 돼요. 푸들 책인데 그러니까 뭐 건강, obedience 기억 안 나도 그렇지만 내신에서는 잡으세요. Obey 하면은 복종하는 겁니다. 복종, 그루밍 하면 털 요렇게 관리하는 것. 이 정도로 하고 가세요. 이거 막 말 다듬으려 하지 말고 하나 정도 정확하게 하고 나열된 것은 짝, 그 다음. 그럼 요새 여기서 잡아야 됩니다. 뭐에 대한 겁니까? 잡아봅시다. 니 에디터인데 한번 생각 좀 해줄래? 요 제안서를 이 말입니다. 그죠? 제안서 생각해 줄래? 이 말이죠. 그러면 또 봅시다. For 12년 동안 칸마 돼 있죠. 이게 주절을 주어 나는 have, have나 be동사 반드시 뒤를 휙 be동사 반드시 짝 잡아야 되고 have 뒤에 pp 있으면 요거 해석 안 하고 pp를 과거로 해석한다. 그죠? 나는 be동사 오너였다. 지금까지 쭉입니다. 그죠? 어떤 오너? 명사 뒤 전명구는 요 꾸미는 거. Of 짝지 어디까지입니까? 여기까지죠. Oodles의 오너였다. 몰라요. 대문자로 되어 있으니까 나도 몰라요. 어떤 oodles? 푸들들의 oodles의 오너였다. Of로 되어 있으면 하나 건너뛰어도 됩니다. 푸들 오너였다. 그러면 또 여기 칸마가 또 있죠. 뒤를 보세요. 칸마 하나네요. 그러면 동격 부연 설명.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이게 그거죠. 상점 이름 같아요. 그죠? 이 상점의 오너였다. 푸들의 이런 상점 오너였는데 이 상점이 뭐냐면 부티크, 미용실, 미용실이다. 그러면 또 명사 뒤에 동 ing 나타나면 뭐였습니까? 요거 꾸미는 분사, 그죠? Specialize in 하면은 special이 뭡니까? 특별한이죠. 특별한 거니까 뭔가 특화되어 있는 거, 전문화되어 있는 거죠. 그죠? 뭔가 특화되어 있는 거다. 그죠? 이렇게 전문적으로 전문으로 하고 있는, 뭘 전문으로 하냐면 푸들 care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부티크 오너였다. 그죠? 나는 뭐였다고요? 나는 오너다. 내 제안서 한번 봐줄래? 나는 오너다. 그죠? 그러면 우리는 직원이 있는 모양이다. 그죠? 또 칸마 있을 때 막 하지 말고 칸마를 먼저 딱 보세요. 휙 보니까 칸마 and까지 있으면 아, 같은 거 나열, 목적어 나열이네. 이렇게 보면 마음이 훨씬 편해집니다. 나열은 아는 만큼 우리는 헤어컷도 하고 스타일링도 하고 영어로 그냥 하세요. 느낌 알지요? 그 애견샵에 가면 하는 거 상상하면서 읽으세요. 목욕도 시켜주고 nail trimming 하면 trim 하면 다듬는 겁니다. 손톱도 다듬어주고 그리고 푸들 charm 교실, charming 교실, 푸들 뭐 이렇게 걸음걸이 이런 거 그냥 이렇게 charm 교실도 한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됐죠? 일과에서 많이 났던 거 주절, 칸마, 등위 접속사, 주절은 했다, 그리고 했다 이렇게 해라 했죠. 그럼 여기 봅시다. 여기에 칸마 and 다시 주어 동사 나타나는 게 했다 그리고 했다죠. 그죠? 우리는 요런 거 개 미용 요런 거 다 하고 또 나는 이런 부사에 환장하지 마시고, 그죠? be동사 짝지 be pp 여기를 봐라 했다. 그죠? 그러면 나는 qualify. qualify가 뭡니까? qualify 질인데 자격이 갖춰져 있다. qualified. 나는 자격이 갖춰져 있다. 어디에? 제공하는데 푸들 오너들에게 offer 하면은 offer이 뭐냐? 동사를 자꾸 뒤에 뭐 목적어가 오냐 안 오냐 요거 생각해야 됩니다. offer 뭐 제공하다, 뭐뭇을 제공하다 이렇게 하지 말고 제공하다 뭐뭇을 해도 되고 제공 사형식도 됩니다. 제공하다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이렇게도 되거든요. 그럼 요거 보세요. 딱 보면은 제공한다. 푸들 오너를 하니까 이상하죠. 그러면 푸들 오너에게 a lot of 하면은 A of가 B를 꾸미는 겁니다. A lot of 하면 이건 many, many much 다 되는 거다. 그죠? A lot of 하면은 이렇게 많은 valuable 가치 있는 advice를 제공하는데 특화되어 있다. 자격이 갖춰져 있다. uniquely 하면은 뒤에 해보세요. unique 특별하게, 독특하게, 그죠? 모르면 부사 빼세요. 어디에서? 이 주제에 관해서 subject 하면은 주제, 제목, 뭐, 그렇죠. 이 주제에 대해서 여기서는 설명입니다. 그죠? 내는 이런 사람이다 소개하고 있죠. 읽으면서 자꾸 막 그거 다, 그거 뭐라노 생각을 정리하세요. 그리고 이게 작아가지고 내가 최대한 키우려니까 may가 앞에 나왔다. May는 뭐하고 같아 했습니까? May. May는 can의 약한 뜻이라 했다. 그죠? 조동사는 또 항상 동원이랑 짝지죠. 그럼 주어 의문문이든 뭐든 언제나 주어 동사로 해석한다. 내가 보낼 수 있냐 이렇게 하면 돼요. 보내다 누구누구에게 뭐뭐 쓰리죠. 내가 보낼 수 있냐 너에게 a 짝지 proposal을 이 제안서를 for 짝지 a non-fiction 하면 여기까지, 그죠? Non-fiction. 픽션 하면 소설입니다. non-fiction 하면은 자기 어떤 가게 운영하면서 실제로 있었던 이런 이야기들 그냥 non-fiction 하세요. 이 논픽션을 위한 제안서를 보낼 수 있냐 너에게. 또 칸마 나타났죠? 칸마가 나타나면 뒤를 보세요. 이거는 칸마가 두 개, 이거는 끼어든 겁니다. 요거와 요거 사이에 끼어든 겁니다. 그러면 이 끼어든 거는 누구를 꾸미려고 하냐? 항상 앞에 겁니다. 요거 이 논픽션이 뭐냐면 do it yourself. 요거 칸마는 요 하이픈은 뭐라 했습니까? 하이픈 here 형용사를 했죠. 그것을 해라. 너 자신 스스로 책입니다. 그죠? 이건 요 정도 의미만 잡고 가세요. 그러니까 이 자기가 제안서인데 어떤 책의 제안서를 내는데 여기는 스스로 이렇게 haircut 이런 거 할 수 있는 거를 적어 놓은 거를 책으로 발행해 줄 수 있나 물어보는 거겠다. 그죠? 추측하면서 가세요. 그럼 칸마. 그럼 요거는 끼어든 거 빼면 뭡니까? 요게 만약에 do it yourself book 요걸 빼면 aim이 요 non-fiction 뒤에 오겠지요. 그러면 명사 뒤에 pp나 동 ing 오면 요 명사 꾸미는 형용사, 분사, 요건 과거 분사, 요거는 현재 분사를 했다. 그죠? 그러면은 pp는 돼지로 해석합니다. aim 된, 그죠? aim, 목표, 겨냥하다 아닙니까? 그러면 겨냥된, 됐죠? 무조건 다다 하면 안 돼요. 문법으로 하면은 나중에 해석, 자, 단어 몰라도 이렇게 선생님처럼 영어 갖다 붙이면서 할 수 있어요. 어디에 겨냥된? 푸들 주인들에게 겨냥된. 또 칸마가 있네요. 그러면 이거는 그냥 요거 at 요거 하나 둘 요렇게 그거 됐구나. 굳이 칸마 and 안 하고 여기에 겨냥돼 있고 또 어디에 take care of, 그죠? 전치사 뒤에는 전명구가 오는데 동사가 올 때는 동명사가 온다 했다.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돌보는 것에 겨냥된 그들의 pet 푸들에게, 그죠? Pet food를 됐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표시를 해 놓으니까 아, 다 왔네 하고 알 수 있죠. 시험 칠 때는 정신이 없기 때문에 정신없이 나갑니다. 그럼 여기는 뭐 지는 이런 일을 한다. 여기서는 자기소개. 그 다음 또 봅시다. 짝지 자꾸 잡는다. 그죠? 짝지는 어디까지입니까? Envelope 여기까지죠. 동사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짝지 잡고 아는 만큼 갖다 붙이랬죠. 도장이 찍혀진 봉투. 또 요거 뭐 내신이니까 뗀실하게 잡으면 address는 주소인데 동사가 될 때는 주소를 적답니다. 그런데 PP니까 명사 꾸미는 PP니까 주소가 적혀진 self address 그러니까 내 자신 내 스스로 주소를 적어 놓은 주소가 적혀진 도장까지 찍힌 요 봉투가 be PP 대낮이 동봉되어져 있다. 너의 해답을 위해서. 그러면 이 에디터한테 이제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이거 뭡니까? 기억을 하세요. 아, 내라는 사람이 에디터 이름 요거다. 그죠? 에디터한테 편지를 썼는데 요 뒤에 거는 뭐 니는 이런 사람이지 했던 거고 내가 이 사람한테 편지 썼다. 그죠? 뭐 때문에 썼습니까? 내가 책을 내려고 하는 지는 이런 일을 하는데 내가 책을 내려고 하는데 좀 봐줄래? 이거지요. 그죠? 됐습니까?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한 강 한 강씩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해봅시다. 그럼 뭐가 뭐에 대한 것 어쨌다 그죠? 그럼 내 책 한번 내 제안서 한번 고려해 줄래? 어쨌다고 그래서 내 요런 거 보낸다 요거죠. 그럼 요게 봅시다. 도서의 다음 판본 다음 아니죠. 푸들 미용법 소개하는 도서를 홍보하려고 목적을 할 때 요 가운데 내용이 나오면은 다 틀린 겁니다. 처음과 끝을 맞춰야 됩니다. 요 가운데 내용을 해놓은 것은 다 틀립니다. 푸들 애완견 미용법은 요 가운데 내용이었죠. 아니고 애완견 다루는 거 요 가운데 내용이죠. 아니고 그 다음 도서 출판 제안서를 proposal 있었죠. 검토해 볼 의향이 있는지 문의하려고 여기 있죠. 그래갖고 네가 답 좀 해줄래 해갖고 도장 찍힌 envelope 편지 봉투도 보낸다. 그죠? 그 다음 도서에 그러면 요거 세모 해놓고 도서에 자신의 애완견 매장 소개, 매장 소개 아니다. 그죠? 그래서 답이 4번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